선포 소식이 들리자마자 집에서 준비를 하고 의회로 출근을 했습니다. 사실 이 라이브 방송도 일단 라이브 방송으로 일단 영상을 찍고 나중에 재편집해서 좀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영상 촬영 겸해서 찍게 됐습니다. 아, 지금 그 이십, 이천이십사 년에 비상계엄이 선포가 된다는 게 저도 사실은 믿겨지지가 않았습니다. 갑자기 그 카톡에서 친구 계엄령 떴다 이러니까 어? 했습니다. 애초에 있을 리가 없을 일인데 이게 진짜네? 싶었습니다. 저도 헌법 교과서에 있는 계엄령에 대한 부분을 어, 실제로 일어나서 읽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지금 비상계엄이라는 거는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이게 대통령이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 시 적과 교전 상태에 있거나 사회 질서가 극도로 교란되어 행정 및 사법 기능의 수행이 현저히 곤란한 경우에 군사상의 필요에 따르거나 공공의 안녕 질서를 유지하기 위하여 선포하는 게 비상계엄입니다. 말 그대로 지금 현재 행정 시스템이 아, 아예 멈춰야 됩니다. 그 정도의 혼란이 있어야지 선포하는 것이 비상계엄입니다. 그런데 저는 일단은 이번에 계엄령이 선포가 된 이후에도 포고령이 제대로 안 떨어져서 사실 어떤 내용인지도 사실 몰랐습니다. 이게 계엄에 대한 장소가 범위가 어디인지, 전국인지 지방인지, 그리고 계엄사령관은 누구인지 이런 것에 대해서 전혀 알 수가 없었고, 당장 지금 지방의원 같은 경우에 보통 예산, 본예산 심의를 위해서 회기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계엄령이 선포가 되면은 일단 저희의 직무 기능도 정지가 되고, 그러면은 당장 내일 우리는 하면 안 되는지, 포고령상 회기, 회의를 여는 것 자체가 불법이 되는지, 이 점에 대해서도 전례가 없기 때문에 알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 지방자치가, 어, 안녕하세요. 네, 지방자치가 부활된 이후에 계엄령 선포한 케이스가 없으니까 저는 이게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행안부에서도 모르고 지침도 안 내려왔다고 들었습니다. 한 열두 시 기준으로 중앙에서, 아, 안녕하세요. 아, 저희 동네 분이시군요. 감사합니다. 지금 민주당 의원님들 세 분은 아까 의회 들르셨다가 같이 차, 같이 타시고 어, 여의도로 가셨어요. 민주당 분들은 그쪽에서 모이나 봅니다. 이게 너무 황당한 일이니까 다들 급박한 거죠. 다행히 국회의원분들이 본회의장에 모이실 수 있어서 참 다행입니다. 과거 군사정권 때는 야당 의원들 다 체포하고 계엄, 계엄 선포와 동시에 체포하고 국회를 철저히 봉쇄를 해버려서 원천적으로 그 국회가 모이는 것을 아예 차단해버렸는데 다행히 그러지 못해서 다행입니다. 준비가 안 된 계엄 같습니다. 준비가 됐더라면 아마 과거처럼 야당 의원을 체포하고 민주당 의원을 싹 다 체포를 해버리고 그렇게 국회를 봉쇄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사실 계엄법상 지금은 못하게 돼 있어요. 현행범이 아닌 이상 국회의원 체포 못하게 돼 있는데 뭐 그런 거를 어겼겠죠. 만약에 했더라면. 지금 기상계엄이 선포가 됐으니까 저는 일단은 지방의원은 사실은 직무가 정지가 되고 저희 지역행정기관 의왕시 같은 경우도 지역계엄사령관의 통제를 받게 됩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전례가 없기 때문에 공무원들도 잘 모르고 저도 모르겠고, 근데 이것은 어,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초유의 사태이기 때문에 어, 매우 큰 충격을 사실은 받았습니다. 지금 다행히 국회에서 제대로 해제한 건이 의결이 돼서 진심으로 다행입니다. 지금 사실은 이제 남은 것은 헌법재판소에서 이 비상계엄 선포가 위헌인지 아닌지 여부를 따지게 될 것입니다. 사실 계엄령의 선포의 유무에 대해서는 칠십구 년도 대법원 판례상 사법심사의 대상이 아니다라고 판시는 돼 있습니다. 하지만 헌재는 좀 얘기가 다르죠. 헌법재판소에서는 이제 이게 계엄 선포 자체가 위헌이냐 아니냐를 따지게 될 것이고, 이제 포고령에 대해서는 또 이제 법원에서 사법심사의 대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법원에서 이 포고령의 내용, 내용에 대해서도 판단을 하고 헌재에서도 판단을 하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지체 없이 계엄을 해제, 대통령이 해제해야 되는 상황이나 지금 해제가 안 돼 있는 것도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고, 지금 사실은 계엄 선포라는 게 국무회의 의결사항입니다. 국무회, 국무위원 중에서 이 계엄 선포에 대해서 이거는 위험하다 하시면 안 된다라는 의견을 낸 사람이 있었는지 그것도 사실 궁금합니다. 사실 계엄 선포 전에 최소한의 견제장치가 국무회의예요. 국무위원들이 의결을 해줘야 선포가 되는 건데 그 내막도 이제 좀 알려, 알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도를 통해서. 다행히 국회가 기능을 해서 진심으로 다행입니다. 안 그랬으면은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었어요. 아마 더 장기화됐으면 국회를 더 원천 봉쇄를 했을 거고 아마 통행금지 조치도 했을 수도 있고 국회의원들을 실제로 구금했을 수도 있고 그런 사태들이 벌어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사실 지금 팔십칠 년에 개헌이 된 이후에 계엄령이 발동된 사례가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이거는 역사 속에서 뭔가 엄청 큰 논의가 되지 않았을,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사실은 이런 국가 긴급권 중에서 지금 발동이 된 사례가 금융실명제 빼고는 없어요. 지금 현행 헌법상에서. 이게 어떻게 이런 이례적인 일이 발생을 했는지, 지금이 교전 상태도 아닌데 어떻게 발생이 됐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이게 잘못된 정보였을 수도 있겠지만 그 육이오 때도 어, 전국 비상계엄은 아니었던 걸, 전국 계엄은 아니었고 일부는 계엄이 풀렸던 걸로 알고 있어요. 정접 지역 빼고는. 그렇기 때문에 육이오 당시에도 선거를 했어요. 지방의회도 있었고요. 후방에서는. 전시에도 사실은 그래요. 전시에도 이게 전국 단위의 계엄을 내려서 무언가를 하진 않았습니다. 육이오 당시에도. 근데 지금 뭔가 경찰력으로 통제가 안 되는, 현행 행정 시스템으로 통제가 불가능한 정도의 소요 사태가 있던 것도 아니고 대체 어떤 일인지 저는 매우 궁금합니다. 저는 그 어떤 프로세스를 통해서 이게 나왔을지가 너무 궁금했고, 이게 한동훈 당대표도, 국민의힘 한동훈 당대표도 즉시 계엄령에 대해서 반대 의견 표명 낸 거 보면은 국민의힘과도 공유가 안 됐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공유가 됐으면은 철저히 반대했을 겁니다. 국민의힘에서도. 왜냐면은 그 순간 역사의 죄인이 돼버리고 당을 해체해야 되는 때가 되니까 그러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게 사실 정말 두서없이 지금 뭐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있는데 어, 솔직히 충격받아서 좀 힘들다가 정말로 뉴스 보고 나서 처음엔 매우 손이 떨렸다가 한 이제서야 좀 몸에 갑자기 긴장이 풀리면서 살짝 피곤해지네요. 아무튼 나라가 제가 알던 나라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